이천이십일 년도 건강운동관리사 시험 준비를 하시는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시험 준비를 하는 수험생 여러분에게는 그만큼 준비하는 기간이 짧아졌죠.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경제적으로 짧은 기간에 한 번에 건강운동관리사 시험에 합격할 수 있을까? 박승화 체육스포츠 교육원은 국내 최초로 인터넷 강의와 현장 강의를 시작한 건강운동관리사 여덟 과목 명문 교육원입니다. 사이트명은 박승화 체육스포츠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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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피티처 씨오 점 케이알이고 연중 현장 특강을 종종 진행하는데 그 현장 특강의 일정이라든지 과정은 카페 다음 내 트레이너 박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도 세 차례의 현장 특강을 진행을 했습니다. 물론 일 차가 끝난 후에 이 차 구술실기 현장 특강 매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카페에 가면 건강운동관리사 자격증을 왜 취득해야 되는지, 또 취득한 후에 양질의 일자리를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 채용 정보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또 합격 수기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국에서 저희 강의를 수강하고 체력인증센터라든지 대형 중소병원, 운동처방실, 재활운동센터, 또 보건소, 국민건강보험공단, 운동처방센터, 그 외에 다양한 곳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그 활약상도 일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과정은 여덟 과목 최신 기본이론, 오래된 강의는 배격합니다. 심화이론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덟 과목 기출문제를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판서, 그리고 또 하나는 빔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는 책을 보고 읽지 않습니다. 흐린 빔을 틀어놓고 읽지 않습니다. 선명한 내공이 쌓인 판서 강의, 그리고 기능해부학 운동상해, 신경, 근골격, 심전도 프로토콜, 이런 관련된 강의는 빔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 교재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최고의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사독 칼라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작권이 저희에게 있기 때문에 강의 시간에 자유자재로 사용을 해서 여러분의 이해를 쉽게 돕고 있습니다. 건강운동관리사 처음 시작하는 분, 어느 강좌를 선택해야 할까? 또 어떤 교재를 선택해야 할까? 대개 저렴한 강좌, 저렴한 교재를 선택을 하죠. 그것은 오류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림이 없는 교재, 흑백으로 된 교재, 요약이 된 교재, 건강운동관리사 시험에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건강운동관리사 강의, 옥석을 가리기 어렵죠. 그럴 때는 여러분의 멘토가 될 건강운동관리사 강의를 하는 사람이 어디에서 강의를 하는지 공인된 기관에서 저희는 강의를 현재 여러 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한 곳을 선택을 하면 결코 후회하지 않습니다. 교재, 그림이 없는 교재, 흑백으로 된 교재는 건강운동관리사 시험에 오류를 범하게 되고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칼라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교재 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해부학책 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별도로. 근골격, 신경, 심전도, 프로토콜 모든 자료들이 다 사도 칼라판으로 여러분의 이해와 분석 확실하게 할 수 있도록 엮어져 있습니다. 왜 수험생들은 건강운동관리사 강좌 선호도 일 위인가? 또 왜 교재가 시중에 있는 교재보다 좀 더 비싼가? 이거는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강의와 교재로 여덟 과목을 진행하는 박승화 체육스포츠 교육원에서 꼼꼼한 강의, 또 과목별 최다 강좌로 한 번에 합격하십시오. 기능해부학 열다섯 강좌로 낙제라든지 육십 점 이상을 맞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만족도를 높여줄 수 있습니까? 저희는 삼십 강 이상으로 모든 과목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 그리고 효율 높은 경제적인 강의를 선택해서 한 번에 합격하기 희망합니다. 여러분 파이팅입니다.